십사 번 문제입니다. 서울시에서 출제가 됐던 문제고요. 다음의 관점에 대한 옳은 설명을 보기에서 고른 것은 이렇게 얘기했죠. 남성 중심의 가부장적인 질서를 성별 분업을 통해 여성의 노동을 통제한다라고 되어 있어요. 남성 중심의 사회 구조가 여성의 노동을 통제하죠. 남성은 주도적인 일을 하고요. 여성은 보조적인 일을 하는 식의 성별 분업 체계를 통해 여성들을 남성 가장에 의존하고 수, 의존하는 수동적인 존재로 만들어서 성차별을 재생산한대요. 여성을 지배하려고 통제하려는 남성 중심적인 사회 체계가 결국 남녀의 차이를 차별로 전환시켰다고 볼 수 있죠. 결국 남성과 여성 사이에 발생하고 있는 성 불평등을요, 사회 구조적인 문제로 보고 있으니까 다시 얘기해서 음, 갈등론적인 관점에서 파악하는 거라고 확인해 주실 수 있습니다. 남성 중심의 사회 구조가 현재의 성불평등을 야기한다고 볼 거고요. 이 성차별을 해소하기 위해서는 갈등론적인 시각, 바로 구조의 변혁이 필요하다고 볼 수 있겠죠. 성별 분업 체계는 전체 사회의 필요를 반영해서 형성됐다. 전체 사회의 필요를 반영해서 형성됐다. 그래서 성별 사회적 기여도에 의한 임금 격차가 발생한다. 결국 내가 노력한 것만큼 차이를 받는다라고 얘기하는 거니까 이건 기능론적인 내용이 되는 것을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십사 번의 정답은 그래서 일 번 기역 니은 되는 것 확인하실 수 있고요. 십사 번에 대한 해설은 여기까지 진행하겠습니다.